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뭐 할 거냐? 오! 보였다. 오늘은 바로 헛! 뭐를 할 거냐면요. 오늘 새로 나온 멤버 소개를 할 건데요. 자, 일단 명령어를 칠게요. 네, 자꾸 막 유튜브 최고기님 서바이벌로 바꿀게요. 에이, 어디냐? 됐습니다.
아!
짠.
안녕하십니까. 아, 미안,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 지금 서버 크리에이티브인데.
저 좀 죽여주세요.
네, 크리에이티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니, 여기 땅 파가지고 여기 빵, 탕, 예, 끝까지 파봐요. 오케이, 아, 예, 예. 거기서 저를 때려요. 저 여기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아! 아, 맞다. 난 크리에이티브지.
님도 죽으셈.
잠깐, 나 근데 서바이벌 아닌데, 나?
그러니까 나만 한다고.
나도 서버, 잠깐만, 나 바꾸는 거 되는지 좀 확인할게. 아, 난 게임 모드로 안 바뀌는데, 나는?
그럼 설정에 가서 하지.
응?
설정에 가서.
어디?
아니, 설정.
아.
제가 쳐줄게요.
됐어요, 됐어요.
아, 서바이벌로?
네.
거기 떨어져.
뭐야, 나 왜? 아, 평화로움이라서 그런가 보다.
난 그런데.
뭐야, 이거 왜 이래? 나 안 죽는데? 미안한데?
나도 평화로움인데.
어려움으로 아닌데? 나 왜 이러냐, 나? 아, 나 어떡하냐?
몰라. 어쨌든
이 맵에서 나가야겠어.
네. 오류 걸렸어요.
오류 걸렸어요. 이렇게 두고. 저희는 석영 블럭을 좀 많이 씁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어쨌든 저 오류 걸렸어요. 잠깐만. 하지 마세요. 저 가봐요.
왜요?
문 보여요?
뭐?
저 오류 걸려가지고 저기 문이 안 보여요.
왜요?
문이 안 보여요.
아! 나 갇혔어!
아,
그냥.
그럼 문을 그냥 일반 문으로 해도 되는데 그쪽만 일반 문으로.
아.
그냥 그쪽만 일반 문으로 바꿔.
불편한 철문.
네.
폼나게 지른 철문 틈나는.
자, 저희는 여기 방 꾸밀 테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좀 이따 쪼꼬이님 오시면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6시에 가야 되는데. 아, 6시, 6시, 6시 20분.
자, 여기 딱 보면 토이박스.
20분에 가야 돼요, 저.
어?
저 20분에 가야 돼요.
6시?
네.
자, 50분에 가야 돼.
님도 50분에 감?
5시. 왜 부셔? 버튼이 있는데.
아, 그러네. 여기 안에 버튼 있음?
됐어.
아, 여기 있구나.
받아 놓으시고요.
영상 마쳤음?
자, 여기 이제 저희 주민. 자, 여기 저희. 자, 안녕하세요. 토이박스 지킴이 FKCSJ라고 합니다. 써있고 그거 때리지 마세요.
네.
자, 저희 지킴이.
잠깐만요, 우리 점프맵 해요, 점프맵. 일단 이거 맞추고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로 오세요, 님. 님 일로 오세요.
어디, 어디, 어디? 안 보이는데?
여기.
아, 토이박스?
자, 아니, 왜 님 거기 가세요? 자, 오늘은 여기, 여기 요시님이 제 토이박스에 왔거든요.
네.
좀 이따 쪼꼬이님 오면 또 찍을 건데.
네.
네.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